우리 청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제 이름 아시죠? 네, 제 이름은 정순광입니다. 네, 정순광인데 그 아버님이 제 이름을 지으셨습니다. 아버님이 지으셨고 그런데 이 아버님이, 저희 아버님이 그 안 믿으실 때, 그러니까 불신자이실 때 우리 어머니는 믿고 나중에 구원받고 지금은 장로님이신데 안 믿으실 때 제 이름을 졌는데 정순광으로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문의 뜻이 어떻게 되냐면 딸을 순 빛광 이렇게 지었습니다. 예. 굉장히 이 성경적인 이름 아닙니까? 제 이름은 그 요한복음 8장 12절에 아주 그 이름의 의미가 담겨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 나중에 이 말씀을 보다가 내 이름인데? 이렇게 딱 발견하고 참 기뻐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통 이름을 지을 때 보통 사람들은 굉장히 신중하게 그리고 이 이름을 짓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작명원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이름을 지어주는데 거기 가서 이름을 받아오기도 하고, 믿는 분들은 그 목사님에게 자녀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요? 물어서 그렇게 짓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 글자 자체 그리고 발음 자체 혹은 이 횟수에 따라서 횟수 몇 번 몇 개가 돼야 되고, 그래야 이 복이 있고 복이 있는 이름이 되고 또 복을 떨쳐내는 이름이 있기에 어떤 이름은 수백만 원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 한 획 하나에 수십만 원씩 이 작명원에 돈을 주고 그 이름을 받아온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름이 자체가 그럴 수 있을까요? 이름 자체가 하나님의 복을 막 불러올 수 있을까요? 그 이름을 잘못 지어서 복을 떨쳐낼 수 있을까요? 이름 자체가 거룩하거나 속되거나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이름, 우리에게는 이름 자체가 어떤 우리 길을 인도하거나 그렇진 않지만 이 하나님의 이름은 다릅니다. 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이름은 하나님 자신을 지칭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뜻 보면 우리나라에도 그 이름에 대한 소중함을 우리가 언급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행실이 바르지 못한 사람들에게 어르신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아버지의 이름에 먹칠하지 말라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 아버지의 이름을 써놓고 거기에다가 뭐 진흙으로 막 먹칠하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이 아버지의 인격 그리고 그 존재 자체에 누를 끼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나는 어떤 분이냐라는 것을 가르쳐 주실 때 그 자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면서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신 이름이 뭐냐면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그것이 뭐냐? 스스로 있는 자. 이 말의 의미죠. 따라서 자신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 첫 번째 보면 먼저 하나님 대상을 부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부르고 가장 먼저 무엇에 대한 간구가 나오냐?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 것을 기도하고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존재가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우리에게 기도하라 라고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거죠. 여기서 거룩하다라는 의미는 이 헬라어로 기아스테토라는 단어로 구별되다라는 뜻입니다. 구별되다. 흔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뭐 구별, 거룩하다 막 이런 말을 많이 쓰죠. 이 거룩하다라는 말은 교회에서밖에 안 쓰는 것 같습니다. 뭐 세상에서 거룩하다, 구별되다. 그럼 무엇이 구별될까요? 우리 하나님, 이 하나님의 이름은 다른 세상과 무엇이 구별이 될까? 오늘 이 거룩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주님의 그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이제 기도를 배울 터인데, 그렇다면 이 거룩이라는 우리가 흔히 많이 들었고 그리고 교회에서 많이 쓰고 있는 이 거룩에 대한 이 의미를 오늘 함께 두 주에 걸쳐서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이게 좀 많아졌는데 줄이고 줄이고 합축해서 두 가지의 큰 의미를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한 가지는 오늘 나누고 두 번째는 다음 주에 나눌까 합니다. 이 거룩 무언가 구별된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이거는 세상 사람과 뭐 다른 우리의 행동, 뭐 말, 생각, 방향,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그 그리스도인 하면은 술을 마시지 않는 자, 뭐 이런 인식이 많았습니다. 나 교회 다녀. 나 그래. 그래서 교회 다니니까 술을 권하지도 않고 예수 믿으니까 이러한 구별, 이렇게 우리는 주로 생각할 수가 있고 그럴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 구별, 여기 성경에서 지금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구별되다는 말씀은 이것과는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거는 그 아름다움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흔히 드라마나 우리가 영화를 볼 때 그 주인공이 꼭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소중한 물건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무나도 사랑했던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뭐 시계, 뭐 목걸이, 뭐 반지, 막 이런 것들, 이런 같은 뭐 흔한 도구인데 이게 평소에 이것도 뭐 유용한 물건인데 그런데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죠? 막 죽어가는 부모님이 남긴 뭐 하나의 유품 같은 거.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여기냐면 그냥 일반 도구처럼 그냥 막 쓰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죠? 가장 소중하고 사랑한 사람에게 물려진 그 물품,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 유용함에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거룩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거룩히 여긴다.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 거룩히 여긴다, 구별되다라는 의미는 단순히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나를 구원해 줬으니까, 나를 사랑해 줬으니까, 나를 도와줬으니까, 나에게 힘 주시니까, 이것을 넘어선 정말 특별하고 소중하고 존귀한 아름답게 여기는 것, 이것을 구별이라고 합니다. 거룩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나에게 정말 특별하고 존귀하고 아름다운 분으로 구별되어 계시는 분, 나의 주님, 예수님, 하나님. 이 하나님은 여러 속성이 있습니다. 그 이름에 뭐 여호와 스스로 계시는 분이 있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속성 중에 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이 전능하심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우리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기 때문에 나의 모든 생활을 역전시킬 수가 있고 또 나를 참 모든 것들을 줄 수 있기에 정말 이 이름은 나에게 필요한 이름입니다. 어떻게 이런 말 하기엔 좀 그렇죠. 유용한 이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내가 위로를 받고 나의 자존감이 올라가고 내가 존귀하게 함으로써 정말 이 이름은 나에게 너무너무 소중하고 유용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은 여러 속성이 있습니다. 사랑, 전능하심, 위로의 하나님, 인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 우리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로이 하나님, 네, 많은 이름이 있지만 거룩은 다릅니다. 거룩은 달라요. 누구보다 이 거룩함에 대해서 묵상하고 깊이 연구했던, 그리고 우리 기독교 역사에 아주 중요한 인물로, 믿음의 선진으로, 또한 미국에서는 아주 깊은 철학자로, 사상가로, 신학자로, 목사로 있던 이 조나단 에드워즈가 있습니다. 28세기에 큰 그 영적인 부흥을 일으켰던 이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 거룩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 내렸습니다. 우리 앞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단순히 유용한 분을 넘어선 아름다운 분으로 여겨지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때 다른 우상들과 구별됨으로 특별하고 아름다운 분으로 여겨지기를 원합니다. 이 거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렇죠? 이 거룩, 아주 거룩. 사람들이 특별히 우리가 언제 기도를 하냐면 정말 내 안에 간절히 원하는, 이걸 욕망으로 칩시다. 이 욕망이 발동될 때 기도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독교 사업가가 있는데 평소에는 기도를 잘 안 해요. 그런데 언제 기도할까요? 사업이 휘청거릴 때, 이 사업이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일 때, 아니 자금을 막아야 되는데 돈이 들어올 길이 없을 때, 이거는 그래도 믿음이 있으니까 막 기도합니다. 주님, 어려움 휘청이 있을 때. 다시 말하면 이게 문제가 생길 때 기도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운동선수는 무엇을 위해 기도할까요? 자신의 운동 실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운동 실력에서 1등을 위해서, 어떤 팀에 들어가기 위해서 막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죠. 정치인들은 뭐라고 어떻게 기도할까요? 정치인들. 이제 선거가 있는데 그 선거에서 내가 당선되게 해주십시오. 그 자리에 내가 올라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모든 기도는 이러한 자신의 욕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업가에는 사업적인 성공, 그리고 이 운동선수에는 굉장히 뛰어난 실력, 정치인은 탁월한 인기, 목사에게도 있을 수가 있죠. 목사에게도. 제가 같이 공부했던 어떤 저보다 4살 많은 여자 전도사님이 계십니다. 가끔 이렇게 연락도 하는데 그분이 저랑 액치를 같이 나왔어요. 근데 언제 나중에 한번 오랜만에 만나서 우리가 식사를 하는데 제가 그 신학교 시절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대형 교회를 이룰 거야. 저는 기억이 안 나지만 그런 얘기를 했대요, 제가. 그래서 그분은 거짓말한 일이 없는데 저는 기억이 안 나고, 하여튼 그 제 말이 영향력을 발휘하고 뛰어난 통찰력이 있고 성경을 깊이 보고 좋은 설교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꽉꽉 채우는 그런 것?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저희 욕망이라고 말할 수 있죠. 저희 깊은 내면에 이러한 욕망이 있는 게 사실이지만 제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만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를 하고 있지 않은 것이 될 것입니다.
내가 거룩히 여기는 것, 이것은 뭐냐? 나의 욕망입니다. 나의 바램, 나의 소원. 그리고 이 욕망을 위해 기도할 때 이것은 나의 이름이 거룩함을 위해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잘못된 구원에 대해서도 우리가 예를 들 수가 있는데, 분명히 성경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냐? 착한 일도 해야지. 우리 주변이 인정하는, 내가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일, 희생, 남들이 말하는 의의 행동들을 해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는 걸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믿음이라는 선물보다는 나의 행위를 더 소중히 여기고 소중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럼 그 사람에게는 나의 믿음의, 나의 행위가 나의 거룩이 되는 거예요. 회개에 대해서 말해봅시다. 회개. 제가 성경에서 분명히 죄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내 생각에 죄가 아니다. 우리 이거 문화적으로 이거는 죄라고 말할 수가 없다. 이것은 정말 죄가 아니다. 남들도 다 뭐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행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봅시다. 그렇다면 그 사람에게 거룩이 뭐죠? 그 사람에게는 자신의 판단력이 거룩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선이고 악인지 결정하는 나의 판단력, 그것이 더 우월하고 완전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 사람에게는 이것이 거룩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은 아시다시피 이러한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거룩히 여기는 이 교만을 드러낼 수가 있는 우리의 이 연약한 이 죄성, 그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바른 이렇게 기도를 하면 우리는 그 어린 신앙의 수준을 벗어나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아이를 키워보고 있는데 아이들은 다 달래요 라고 그래요. 지금도 전화가 왔는데 핸드폰 풀어달라고 지금 계속 저한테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냥 핸드폰 풀어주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정말 그럽니다.
그러나 나중에 얘가 장성을 하면 진정한 마음을 통하고 하면 분량이 있는 거죠. 주님께서 오늘도 이 기도 제목이 우리의 그 설교 제목인 것처럼 행복한 깊은 그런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 풍성하게 이루시기 위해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죠. 그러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소원을 말하는 건 잘못된 것입니까? 그건 이기적인 것이고 정말 주님이 들으시지 않는 그런 기도입니까? 그렇게 말할 수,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 부족한 간구, 기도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절대 거절하거나 안 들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혹여나 우리가 잘못된 기도를 해도 이 죄를 넘어선 하나님의 긍휼이 있습니다. 긍휼하심 들어주셔요. 성경에서도 보면 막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 막 하나님께 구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셔요. 너 분명히 이거 내가 왕을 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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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행할 것인데 그래도 줄까? 주세요라고 막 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줘요. 그 사사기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말씀이죠. 그쪽에. 부족한 간구와 해도 우리 하나님은 긍휼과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은 우리의 죄악을 넘어섭니다. 응답해 주세요. 그리고 이러한 응답은 주님의 이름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 있기 때문에 나의 노력과 간절함과 순수성의 이 기도 응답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근거에 의해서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도를 우리가 계속해서 지속하고 넘어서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말 깊고 풍성한 기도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그냥 계속 거기서 쳇바퀴 돌듯 기도를 안 들어주시면 하나님이 정말 실망하고 어떻게 그러시지 않을까? 또 기도를 주면 너무 좋아하고 실망하고 좋아하고 실망하고 좋아하고, 이러한 다람쥐 쳇바퀴 하나님을 대하는 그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과연 그게 정말 진정한 교제입니까? 필요를 구하고 필요를 안 구했을 때 서로 막 이게 정 기도가 교제가 아니죠. 정말 하나님은 깊은 만남 가운데 그러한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고 넘치는 이러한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도의 문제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오늘 가르쳐 주신 이 기도를 통해서 마태복음 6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함께 읽었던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그럼 어떻게 기도하라는 말이냐? 저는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간구와 찬양이 연합된 기도.
간구와 찬양이 연합된 기도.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 당연합니다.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또한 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겠다 약속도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지만, 우리의 필요를 구하지만 이 필요가 마땅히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이 되기 위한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필요, 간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가 되는 이 연합된 기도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어떻게 드리는 기도가 나의 간구와 또한 찬양이 연합된 기도가 될 수 있을까? 작년에 저기 삼전역인가? 주님의 기쁨의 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주님의 기쁨 교회. 거기에 제 동기가 있어요. 저랑 동갑이고 친구면서 저랑 같은 신대원 동기 목사님이 있는데 작년 2022년도까지 청년부 사역을 하다가 작년에 이 할렐루야 교회로 간 동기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저랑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야, 이제 우리는 앞으로 목사가 될 건데 뭐 남들처럼 뭐 이렇게 뭐 연봉 협상 뭐 그런 것도 안 하고 이제 받은 게 한정적일 건데, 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이제 우리의 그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막 얘기하다가 그래, 이렇게 기도하자. 그런 것이 잠언 30장 9절입니다. 잠언 30장 8절 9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즉 내가 가난하여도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아멘. 아굴은 이렇게 기도하죠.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일용할 양식으로 나를 먹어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지극히 나의 필요를 위한 간구입니다. 그런데 그 간구의 이유와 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이죠. 내가 많으면 하나님 난 모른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내가 혹시 너무나도 적으면 너무 배고프니까 어쩔 수 없이 남의 것 훔쳐서 여호와 이름을 더럽히지. 그 이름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할까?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네. 지금 잠언 기자는 아굴이 자신의 간구를 하나님의 이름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연합되고 있어요. 이것이 간구와 찬양이 연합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대충 얼마를 구할까? 막 구했어요. 한 300? 350? 근데 나중에 그것도 내려놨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아시겠지. 그냥 이 기도만 드리면서 나가자. 뭐 그렇게 서로 막 얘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액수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바로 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아름다움, 높이는, 존귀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필요와 간구를 구하기 전에 정말 잠잠히 묵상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이름의 존귀, 그 영광, 그 아름다움, 그 이름에 누를 끼치지 아니하는 이러한 기도. 주님은 기도할 때 이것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구하며 나아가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자신이 인정하는 믿음의 선진들이나 영적 지도자들에게 물어서 같이 기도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 이 고통 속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러한 상황을 맞이할 때가 있죠. 그럴 때 나의 이 간구와 찬양의 기도를 어떻게 드리면 될까요? 그에 대한 이 기도가 시편 143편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이게 쉬운 성경으로 보면 여호와시여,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내 생명을 보존하시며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나를 환난에서 끌어내 주소서. 이 시편 기자는 고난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나의 상황, 나의 이유, 나의 원인 여기서 찾지 않아요. 왜 이렇게 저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다고 이 고통 가운데 나를 내버려 두십니까? 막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기도하냐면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구원해 주셔서, 주님의 의로 나를 환난에서 끌어내 주시옵소서. 이게 뭔 말이냐? 쉽게 풀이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건짐받기를 원합니다. 정말 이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있으면 내 하늘 아버지 주님도 마음 아프지 않습니까? 결국 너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주변 사람들이 너가 믿는 하나님 너를 구원해 주지도 않냐? 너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냐? 이런 비난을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아름답고 존귀하신 이름입니다. 그 이름으로 나를 환난에서 건져내 주십시오. 다르죠? 다릅니다. 무엇보다도 여기 계신 우리 청년분 여러분들이 뭐 죄와 죄가 아니다 그걸 넘어서서 이게 선과 악이 아닌 그냥 일상생활의 중요한 것들을 결정할 때가 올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를 만나야 되냐, 어떤 직장을 선택해야 되냐, 어떤 직장으로 이직을 해야 되느냐, 공부를 계속해야 되냐, 직장을 구해야 되냐, 뭐 이런 등등 이 선과 악의 판단보다 내가 결정할 그 지혜를 구할 때가 아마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기도할까요? 먼저 나의 연약함을 기도해야죠. 하나님, 저는 정말 무엇을 선택할지 모르겠습니다. 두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기도합니다. 제가 주님의 아름답고 존귀한 이름이 높이는 일로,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는 방식으로 결정할 수 있도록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주님은 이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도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한 자녀로 삼으시기 위하여 이 존귀한 이름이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이 존귀한 이름이 세상에 무시를 당했습니다. 존귀한 이름이 욕을 먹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으셨습니다. 왜? 우리를 이게 존귀한 그리스도인의 이름을 주시기 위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이런 엄청난 수치와 비참함을 받으셨습니다. 이에 관한 말씀은 다음 주에 나누겠는데, 그러므로 주께서 존귀하신 이 주님을 더욱 깊이 알고 기도를 통해 교제하며 나아가라. 그러면 우리는 이 주님의 이 아름다우심에, 아름다운 것을 보면 내 마음이 기쁨을 넘어서죠. 뭐라고 표현 못할 그런 충만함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것을 볼 때. 이러한 이 하나님의 이 아름다우고 존귀하신 그 이름의 놀라운 비밀을 기도를 통해 발견하고 만나고 교제함으로 더욱 풍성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청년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